안녕하세요. 작년 봄 남편과 이혼한 30대 돌싱 여성입니다. 이혼 후 지금에서야 비로소 어느 정도 생활의 안정도 찾았고 그래서 후련한 마음으로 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지금 저는 이직을 했지만 남편과는 원래 같은 회사를 다니던 사이였어요. 사내 커플을 좋아하지 않는 회사라서 조심스레 연애했고요. 하지만 원래 사내 커플이라는 게 당사자들만 모르고 주변에는 다 눈치챈다더니 나중에 주변 사람들로부터 듣게 되었는데 저희가 서로 좋아 죽는 게 눈에 보이더래요. 그런데 하도 숨기려고 노력하는 게 가상해 다 같이 모른 척 눈 감아줬다고 하더라고요. 저보다 2살 어린 남편과는 처음부터 결혼을 생각하며 만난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남편이 적극적으로 마음을 표현해왔고 결국 사귄 지 2년 만에 부부의 영까지 맺게 되었지요. 처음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던 날 어머님께서는 영 탐탁치 않은 표정을 거두지 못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남편보다 나이가 많아서 그런가 싶어 저도 마음이 편치 않더라고요. 하지만 이내 그 이유를 알게 되었는데 그건 바로 남편의 형 때문이었습니다. 남편에게 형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후로 형에 대해서 들은 이야기가 딱히 없었기 때문에 저와 남편의 결혼에 있어 그 형이 문제가 될 거라곤 생각지도 못했네요. 남편과 형, 그러니까 저에겐 아주버님이지요. 두 사람의 사이는 좋은 편은 아닙니다. 정확히 표현하자면 남편은 어려서부터 아주버님이 무서웠다고 하더라고요. 아주버님은 남편보다 6살이 많았지만 특별한 직업 없이 어머님 아버님과 함께 살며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그런 아주버님을 보고 있자면 남편이 왜 아주버님을 두려워하는지 도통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만 남편 표현을 빌리자면 유년 시절부터 이어져 온 거라나요. 게다가 왜 그런 집들 있잖아요. 무조건 첫째가 제일이고 첫째가 잘 돼야 한다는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딱 그런 분들이세요. 물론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만 하더라도 솔직히 시부모님이 아주버님을 안쓰러워하는구나 싶었지 심각한 첫째 바라기이신 줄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제가 부모라도 40을 바라보는 아들이 장가는커녕 여자도 없다 하니 답답하겠다. 단순히 그 정도로만 생각했었거든요. 다만 상견례 자리에서 어머님이 저희 부모님더러 아직 맏이가 장가를 안 갔기 때문에 당장 둘째한테 뭘 해주고 그럴 상황이 못 된다고 하셨을 땐 좀 서운하긴 하대요. 아주버님이 장가를 못 간 건 못 간 거고 저희 결혼은 저희 결혼인 건데 까놓고 저희 결혼이 왜 아주버님이 장가를 못 갔다는 사실에 영향을 받아야 하는지 속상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나 남편이 어머님한테 돈을 맡겨놓은 것도 아니고 못 해주신다는데 별 수 있나요? 그리고 솔직히 저희 친정도 경제적으로 넉넉한 상황은 아니었으니 마음 한켠에선 차라리 잘 됐다. 이참에 남편과 저 두 사람의 힘으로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허례허식은 생략하고 아낄고 아껴가며 예산 1억 2천으로 결혼식은 물론이고 신혼여행의 작은 빌라 전세까지 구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이 아니었으니 가능한 일이었던 것 같아요. 특히 빌라의 경우 신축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전에 살던 사람들이 다 고쳐서 살던 집이라서 손댈 곳 없이 말끔한 곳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저희가 신혼생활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생각지도 못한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그건 다름 아닌 아주버님의 방문이었지요. 당시 저희 집은 시댁에서 버스로 30분 정도의 거리에 있었는데 그 거리가 아주버님에게는 퍽이나 가까웠던 모양입니다. 처음 시작은 정말 더웠던 여름의 주말이었어요. 더운 것 좋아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습니까만 저와 남편은 정말 더운 걸 지독히도 싫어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날도 전기세 폭탄을 맞을지언정 집에서는 시원하게 있자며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고 둘 다 늘어져 있었지요. 그런데 갑자기 누군가 저희 집 벨을 눌렀습니다. 인터폰으로 내다보니 아주버님이 서 있더라고요. 황당하긴 했지만 밖에 세워둘 순 없었으니 남편이 현관을 열었고 저는 불이 나게 안방으로 들어가 편하게 입고 있던 옷을 바꿔 입었어요. 연락도 없이 무슨 일로 오셨냐 하니까 한다는 소리가 시부모님이랑 같이 있는데 갑갑하고 재미도 없고 심심해서 놀러왔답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 떨떠름했지만 그래도 일단은 왔으니 돌아가시라 하기도 그렇고 결국 제가 기왕 오셨으니 커피나 한잔하고 가시라 했습니다. 그런데 아주버님이 자기 마음대로 저희 집 부엌으로 향하더니 냉장고를 열어놓고서는 수박 있네, 수박이나 갈아줘 그러는 거예요. 반말로 찍찍 말하는 뻔세하며 왜 이래라 저래란가 싶어 그냥 주는 거나 쳐드세요 그러고 싶대요. 하지만 당연히 그렇게 말은 못했고 수박에 물 잔뜩 타서 갈아줬습니다. 그랬더니 좋다고 마시고는 앞으로도 심심하면 오겠다는 무서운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결국 아주버님은 저희 집에서 저녁은 물론이고 영화까지 본 뒤 10시도 넘어서 집에 갔습니다. 그쯤 되니까 자고 간다 소리 안 하는 게 고맙더라니까요. 그리고 이후로도 아주버님은 일주일에 한 번꼴로 저희 집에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일이 대략 대여섯 번 반복됐을 때는 진짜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면 알아들어라 하는 심정으로 주말에 약속이 있으니 오지 마시라 했어요. 그랬더니 한다는 소리가 자기 혼자 있어도 된다대요. 매일같이 어머님 아버님이랑 붙어 있으려니 자기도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해서 그런다며 마침 잘 됐다나요? 듣다 보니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러면 어디 호텔 같은 데 가시라고 왜 자꾸 저희 집으로 오시냐 하니까 호텔은 사람 사는 집 같지가 않답니다. 결국 참다 못한 제가 남편더러 뭐라고 말 좀 해보라니까? 형인데 자기가 무슨 소리를 하냐고 그래요. 무서워서 말 못하겠다는 남편을 계속 몰아붙일 수도 없고 결국 제가 어머님 아버님께 아주버님 좀 저희 집에 못 오게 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 아직 신혼인데 요 근래 계속해서 아주버님하고 같이 주말을 보내고 있는 것 같다고 너무 불편하다고요. 하지만 애시당초 어머님 아버님께서 제 편은커녕 저를 이해해 줄 거라 생각했다니 제가 어리석었지요. 어머님께서는 오히려 가족끼리 이렇게 저렇게 부대끼며 살면서 친해지는 거다 하시더니 저더러 혼자인 아주버님을 보고 있으면 달리 드는 생각이 없냐고 그래요. 여자를 소개시켜줘야겠다던가 그런 거요. 그 말을 듣는데 아이고 혹 데려다 혹 붙게 생겼네 싶어서 대충 얼버무리고 말았지요. 그래도 다행히 아주버님도 제가 내켜하지 않는 건 눈치를 챈 건지 어쩐 건지 이후로 한동안 잠잠하더라고요. 게다가 집신도 짝이 있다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아주버님에게도 여자가 생겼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어머님 아는 분의 아는 분을 통해서 소개를 받았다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결정적인 사건이 터진 건 재작년 크리스마스였지요. 남편도 저도 결혼하고 처음 함께 보내는 크리스마스였으니 어디 다른 데 가지 말고 집에서 분위기 있게 보내자 했어요. 저녁 식사로 스테이크에 와인까지 준비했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당일 막 저녁을 먹으려던 찰나였는데 초인종 소리 대신 누군가 현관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곧이어 남편이 현관문 여는 소리와 함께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는데 맙소사 아주버님이더라고요. 크리스마스 당일날 아주버님이 저희 집에 올 거라곤 꿈에서도 생각지 못했어요. 게다가 그 옆에는 아주버님의 여자친구인지 처음 보는 여자도 서 있었는데 저를 힐끗 보고는 아는 체도 안 하대요. 이게 무슨 상황인가 어안이 벙벙한데 아주버님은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밖이 너무 춥기도 하고 식당도 예약을 안 했더니 여자친구랑 갈 데가 마땅치 않아서 왔다며 좀 쉬었다 가겠답니다. 그래놓고서는 저희가 차려놓은 식사를 보더니 맛있겠다며 같이 먹어도 되냐고 그러는데 정말이지 거지냐는 소리가 목구멍까지 올라왔네요. 간신히 그 말을 삼키며 죄송하지만 지금 저희 먹을 것밖에 없다 했어요. 그랬더니 이번엔 그 여자친구라는 사람이 이건 뭐 혼잣말도 아니고 들으라는 건지 원래 윗사람한테 먼저 드시라고 권하는 게 예의 아닌가 그러는 거예요. 황당해서 제가 뭐라 그랬냐고 되물으니 못 들었으면 됐어요 하고 또 빳빳하게 고개를 세우고 있는데 뭐 저런 게 다 있나 싶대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냥 무시하고 넘어갈 걸 그랬나 싶기도 한데 솔직히 당시에는 상황 자체가 너무 짜증나서 이성을 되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둘 다 경우가 너무 없네라고 그 여자가 한 것처럼 혼잣말치곤 크게 중얼거렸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엔 그 여자가 대번에 지금 뭐라고 한 거냐고 해서 들은 거 아니냐고 받아쳤어요. 지금 이거 너무 똥매너 아니냐고요.
그랬더니 그 여자가 저더러 듣던 대로 싸가지가 없다면서 윗사람 분간도 못하냐고 그래요. 그래서 아주버님이야 그렇다 치더라도 그쪽이 왜 내 윗사람이냐니까 이번엔 아주버님까지 나서서는 자기랑 결혼할 여자니까 당연히 저한테 윗사람이랍니다. 그러면서 남편더런 이 마누라 교육 좀 잘 시켜라 그러고 나가는 거 아니겠어요? 몇 초간 얼이 빠졌던 제가 남편더러 당신은 어떻게 말 한마디도 못하고 그러고 있냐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란 작자가 하는 말이 그럼 뭐 아주버님 여자친구까지 보고 있는데 자기가 아주버님한테 대들기라도 했어야 되는 거냐고 그래요. 그거야말로 집안 망신 아니냐면서. 그리고 그날 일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한 두어 시간 지났을까 분을 못 삭이고 씩씩거리고 있는데 이번엔 어머님이 전화를 해오셔서는 저더러 큰애한테 대들었냐입니다. 큰애라니 누구 말씀하시는 거냐 하니까 아주버님하고 만나는 애가 큰애지 누구겠냐며 걔가 어차피 제 형님 되는 건 시간 문제라나요. 그러면서 새 식구 될 사람인데 말 좀 잘 듣고 하지 왜 벌써부터 지켜서 집안 시끄럽게 하냐고 그럽니다. 걔가 집안 기강이 다 무너진 것 같다며 혀를 차더라고 당신이 너무 부끄러웠다나요? 하루도 아니고 몇 시간 만에 아주버님한테 욕먹어 형님도 아닌 거한테 한 소리 들어 남편이란 작자는 입에 본드칠을 했나 지 할 말도 못해. 급기야 어머님까지 나서서는 아직 며느리도 아닌 여자 편을 들지를 않나? 내가 무슨 좋은 꼴을 보겠다고 여기 있나 싶은 회의감이 정말 물밀듯이 밀려오더군요. 그런데 남편이란 작자가 한참 만에 한다는 소리가 내일이라도 아주버님한테 전화해서 12월 31일에 같이 식사라도 하며 보내자고 여자친구분하고 같이 오시라고 정식으로 초대를 하랍니다. 그리고 오늘 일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래요. 그러면 그쪽에서도 이번 한 번은 그냥 넘어가 주지 않겠냐고요. 그 말을 듣고 나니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이번에 그냥 어물쩍 넘어가면 앞으로도 내가 아주버님이고 뭐고 그쪽에 끌려다니는 건 시간 문제겠구나 싶은, 그래서 남편더러 그렇게 굽신거려서 잘 지내고 그러고 싶으면 너나 해라 그랬어요. 내가 미쳤다고 그 비위를 맞추면서까지 너랑 사냐고 됐다고요. 니들끼리 오순도순 형님아우 하면서 살라니까 남편이 그게 무슨 소리냐 해서 말귀도 못 알아들어먹냐고 너랑 안 산다는 소리라고 쏴붙였지요. 남편도 남편대로 자기가 연하라서 무시하는 거냐며 알겠답니다. 헤어지재요. 자기가 저보다 어리긴 해도 엄연히 남편인데 이렇게 무시당하면서는 못 산다나요? 지 형한테는 할 말도 못하는 게 나한테는 눈에 쌍심지를 켜고 달라드는 걸 보니 기도 안 차더군요. 그래도 다행인 게 저는 남편이 이혼은 안 한다고 할까봐 솔직히 내심 걱정됐는데 지도 발끈해서 못 살겠다 하니 그거 하난 고맙더군요. 행여 그 마음 고쳐먹을까봐. 정말이지 조정기간 내내 조마조마했네요.
짧은 결혼 생활이었던 데다가 협의이혼을 하다 보니 뭐 위자료 같은 건 오가지도 않았습니다. 어차피 전세 보증금을 제 돈으로 했기에 남편이 나가는 걸로 이야기가 되었네요. 그렇게 지난 봄 저희는 완전히 남남이 되었습니다. 이건 후기까지는 아니지만 일단 아주버님은 그 정신 나간 여자친구인지 뭔지랑 결혼 못했어요. 이것도 듣자 하니 저희 어머님이 하도 마지타령을 하시니까 재산이나 얼마 줄 줄 알고 여자가 결혼하려고 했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막상 패를 까보니까 뭣도 없었다는, 그래서 안 한다고 여자가 내뺐다대요. 어휴, 이제 뭐 형제 둘이서 평생 형님 먼저 아우 먼저 그러며 우애 깊게 살겠네요.